殺人未遂の疑いで現行犯逮捕されたのは、職業不詳の高岡由香容疑者で、昨日午後よじまえ、新宿区の自宅マンションで知人のにじゅう代からさんじゅう代くらいの男性を刺した後、血が相手を殺して自分も死のうと思ったと供述しているということで、警視庁は男性との間にトラブルがあったとみて調べています。
지금 어딜 가려고 하면, 하냐면 어제 오월 이십사일 날 한 이십 대 여성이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정도로 보이는 남자의 복부를 칼로 찔렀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사건 현장이 신주쿠에서 가까워. 우리 집에서 가까워. 그래서 지금 그 현장을 방문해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음, 사건에 대해서 되게 많이 사람들이 관심이 많더라고. 남자 생사? 남자는 의식은 있어요. 의식은 있는데 중상이라고 합니다. 아니, 복부를 수차례 찔렸대. 복부를 수차례 찔렸는데 어, 의식 있고 중상이래. 중환자실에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려는 곳이 그 살인사건 현장이 있던 곳으로 갑니다. 그 남자는 뒤에 피 막 진짜 범벅해가지고 쓰러져 있고, 여자는 경찰이 도착했는데 전화하고 담배 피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요. 되게 그 차분하고 좀 뭐랄까 모든 걸 체념한 듯한 느낌의 그런 여성분이었어. 그래서 그 여자한테 사건에 대해서 이제 경찰에 이런 거 저런 거 물어봤나 봐. 물어봤는데 왜 얘 복부를 찌-, 왜 이렇게 찔러 남자를 찔렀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경찰이 물어보니까 너무 사랑해서 찔렀다. 지금 반응이 어, 일본에서 반응이 어마어마한데. 저 앞쪽 어딘데? 이 앞에 삼거리 정도인데 내가 검색해보니까 이 앞에 삼거리라, 삼거리더라고. 아, 저긴가 보다. 아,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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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여기야, 여기 삼거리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여기. 여기 어딘데? 여긴가? 어디지? 아, 여긴 거. 와, 와, 씨. 뭐야? 와, 여러분 여기 냄새 장난 아닌데? 뭐, 무슨 냄새지? 아, 이 집은 아니야. 아, 여긴가? 아, 이건 거 같다. 아, 이거다, 이거다. 와, 아, 이거다.
나 포스트 보면 알아. 포스트 보면 알아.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 맞지? 이 자리 맞죠? 막, 아! 야, 피자국 아니야? 야, 피자국 맞지 이거? 이거 맞아. 포스트 이거 맞아. 여기다, 여기, 여기 맞죠? 여기야. 여기서, 여기서 어떤 식으로 있었냐면, 남자, 남자가 이러고 있어, 남자가 이러고 있어. 남자가 이러고 있어. 여기 막 피 막 질질 흘리고 있고, 여자는 여기서 전화하면서 담배 피우고 있고, 담배 피우고 있고, 그 다음에 경찰은 여기 앉아서 대화하고 있어. 이 사진이 아마 여기 확실해. 이 포스트를 내가 기억을 한단 말이야. 어제 다 폴리스 라인은 철거를 했나 봐. 왜냐면 이게 뭐 도망가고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다 철거를 한 게 맞는 것 같아. 그죠? 여기 맞죠? 사진 맞죠? 여기 맞죠? 여기 확실하지? 그지? 와, 피자국 있네. 이거 봐봐. 야, 피자국 있네. 어, 누가 내려온다. 도망, 도망, 도망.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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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어, 야, 누구, 누가, 누가 나온다. 좆됐다, 좆됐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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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여자 스물한 살, 걸즈바에서 일하는 여자. 어제 그 당일날 여기 막 진짜로, 와, 여기 어제 파란 천막으로 다 가려져 있더라고. 와, 여기 집값 안 떨어지나 여기? ですけど、ライブ配信今やってます。で、あの、ここ撮影しに来たんですけど、この、やばい。ああ、아 어떤 내용인지는 잘 모르신다고 하시고 시부야구에서 오셨는데 어, 한번 보러 오셨다고 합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어, 뭐야? 어, 이거 들어갔다, 들어갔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분한테 물어보자. 아, すいません、こんにちは。あの、韓国のテレビ 어제 여기서 뭐
だいぶ前じゃないかな。一昨日あれいつだっけ。
おととい
あー、あんまり詳しくわかんない。
あ、詳しくわからない。
なんか教えてくれなかった警察が。
아, 警察が아, 아, 어떤 분인지 잘 모르신다고 하시네.
うん。あ、いつだったっけ。じゃあ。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사시는 분이래요. 여기 사시는 분인데, 어, 그래도 되게 담담하시네. 여성분인데 무섭지 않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뭐 남녀 뭐 그런 일이 있었겠죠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별로 아무렇지도 않네. 관심도 별로 없네.
근데 아 여기 뭐랄까 되게 사람들이 음, 좀 급해 보이고 쉬쉬하는 느낌이 든다 그래야 되나? 한 번씩 그냥 쫙 하고 보고 그냥 지나쳐. 昨日ここであった事件、あ、おとといあった事件わかりますか?
아, 네.
아, 알아요? 아, 진짜? 어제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나요? 昨日ここで何が. 아, 친한 친구 여기 살아요?
아, 네네.
네네네. 아, 입구가 그 입구가 피받아가 죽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아, 그렇구나. 자기 집이었는데 몇 시간도 못 들어갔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근데 뭐 그렇게 무섭진 않고 뭐 좋아해서 좋아해서 어쩔 수 없었다. 그래서 찔렀다. 라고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네요. 아.